경남도의회가 오늘부터 지역교육지원청을 대상으로 행정사무감사를 시작했습니다. 거제가 첫 번째입니다. 거제 행정사무감사의 화두는 거제 오션파크자이 아파트 통학 문제 해결입니다. 이번 감사는 교육위원회 소관입니다. 지역구 옥은숙 도의원은 교육위원회 소속이지만 남편이 전 이승열 거제교육장이라 배제됐습니다. 옥 의원은 어제 오전 거제시청 도란도란 커피숍에서 입주민들의 목소리를 청취하며 이번 사태는 전 윤동섭 거제교육장에게 책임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.
이 자리에 처음 뵙는 거잖아요.
네.
의견 피력하는 거죠. 저희가 이- 뭐 이 진짜 대표도 아니고요.
근데 아니 아니 그래서 지금 교육청에서
예.
잘해주셔가지고 교육청하고 그러면
잘하려고 하죠, 저도. 잘하려고 하죠.
첫 단추가 잘못됐기 때문에
어머니 잠깐만요. 첫 단추 잘못된 거 원죄라고 제가 분명히 교육청 책임이라고 얘기합니다. 원죄 윤동섭 교육장 교육 써준 거 제가 개인으로 정하면서 똥 싸질러 놓고 이 그제 전체를 흔들어 놓고 했다고 제가 분명히 전했습니다.
그 중간
학부모들은 협약서를 변경한 이승열 전 교육장에게 책임이 있다고 추궁했습니다.
아니 당시 당시 교육장님이었던 이승열 교육장님도 아마 피해가지 못하실 거예요. 그리고 저희는 힘이 없어요. 뭐 달리 지금 이 자리도 되게 힘들게 마련했고 이승열 교육장님 지금 어디 계십니까?
이 차 협약의 당사자인 이승열 전 교육장은 거제를 혼란스럽게 만들어서 죄송하고 이 문제에 대해 드릴 말씀이 없다고 말했습니다. 교육위원회 의원들은 전무후무한 허가가 발생한 점은 잘못으로 인정했지만 책임에 대해서는 입장이 갈렸습니다.
예, 저, 제가 볼 때는 무효인 게 왜 그러냐면은 아직까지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어째서 중간에서 바뀐단 말이에요. 저는 제가 볼 때는 상식적으로 우리 상식이 법이잖아요. 근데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
건설사가 맺은 이제 협약 때문에 이천팔 년도에 맺은 건데 문제는 이천십칠 년도에 터졌어요. 그래서 오래전에 어 어쨌든 하나의 맺었던 똑같은 정책의 방향 때문에 많은 혼란과 또 학부모들에게는 또 고충을 가중시키고 있는 것 같아서 이와 관련해서 전반적인 좀 점검을 하고 차제는 좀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차원에서.
송순호 의원은 거제교육지원청이 아파트 허가 당시 통학지원금을 받은 게 잘못이라고 주장했지만 조영재 의원과 박삼동 의원이 이 차 협약이 문제라고 주장했기 때문입니다.
통학 문제는 오후 감사에서도 이어졌습니다.
감사를
도의원들은 입주민들이 식사도 못하고 집회를 이어가자 문제 해결에 최선을 다하겠다며 입주민들을 설득했습니다.
의원님들한테 다 얘기됐거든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오전에 내내 그거 가지고 이제 질의를 하고 했고 해결점을 찾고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교육위원회는 이 문제는 오는 이십일 일 본감사에 상정해 문제 해결에 나설 계획입니다. 입주민들은 도의원들의 약속을 믿고 하루빨리 통학 문제가 해결되길 바라고 있습니다.
했잖아요.
거제교육지원청에서 조형록입니다.
이 교육위원들은 같은 마음.